요동성에서부터 그 뒤쪽으로 그 요령성 이후 지방들, 우리 한반도 북부 얼마나 많은 산악지대예요.
아, 그렇죠.
말이 여덟 마리 아니라 팔백 마리 있어도 안 돼요.
네.
네. 못 넘어가요, 그건. 그러다 보니까 또 파묻죠. 무거우니까 버려야죠.
아, 아까워.
일단은 무거운데.
그거 왜 가져왔어?
거기서 싹이 나서 그거가 아주 그냥 비옥한 벼밭이 될 수도 있잖아요.
아, 뒷사람에게.
걔는 아마 그 생각으로 묻었을 수도 있어요.
거기다가 당시 고구려군은 종신방어 전략을 가지고 있었거든요. 제일 선 방어선에서부터 평양까지 이중, 삼중, 사중의 방어선이 있었어요. 그 성들이 버티면서 일련의 방어선을 형성을 하면 뒤쪽에 고구려의 그 유명한 기마대들이, 기병부대들이 도처에서 습격을 합니다.
음.
보급선 차단 작전을 계속 실시를 해요. 짐 미고 가는 병사들은 고구려군 나타나면 이거 던지고 싸워야죠. 싸우면 또 쌀포대 매야죠. 저 같아도 갖다 버렸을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 압록수에 도착은 했는데 이미 군량은 다 떨어졌고 그 뒤부터 이제 우리가 아는 지옥의 행군이 펼쳐지는 겁니다.
아. 아휴.
그래서 을지문덕 장군의 화려한 유인 전술에 휘말려서 괴멸돼 버리죠.